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천일문 완성을 같이 공부하게 될 이기훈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천일문 조감편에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오늘도 역시나 다뤄야 되는 문법 요소가 많은 관계로 문법 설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구문 분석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저희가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진도 나가는 건 좋은데요. 우리가 안 배운 개념이 있어요. 저희 명사에 대해서도 대충 알아봤고요. 형용사에 대해서도 대충 알아본 것 같고요. 부사에 대해서도 대충 알아봤습니다. 근데 뭐에 대해서 안 알아봤어요? 절에 대해서 안 알아봤어요. 그래서 우선은 문법 정리를 통해서 절이 뭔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설명이 조금 길어질 예정이니까 감안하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는 절이라는 개념을 배우기 전에 항상 같이 배워야 되는 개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구입니다. 우리가 문법책을 공부하다 보면은 거의 모든 문법책에 구와 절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는 걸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명사구, 형용사구, 명사절, 부사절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왜 쓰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사실 별로 없을 겁니다. 만약에 있다고 치더라도 절에 대해서는 우리가 문법적으로 많이 공부도 해보고 탐구도 해보고 그랬겠지만 구를 왜 배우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본 사람은 많이 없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구라는 걸 왜 배우는지, 절이라는 걸 왜 배우는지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구와 절 둘 다 한 덩어리로 묶여 있죠. 구와 절을 한 단원에서 같이 배우고 있잖아요. 왜 그런 걸까? 둘이 비슷한 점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둘 다 뭘까요? 구도 말의 덩어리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절도 말의 덩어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오케이? 구도 뭐라고요? 덩어리. 절도 뭐라고요? 덩어리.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자, 찰흙이 이렇게 있어요. 찰흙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묶었어요. 그럼 몇 덩어리? 한 덩어리죠. 아, 여러 단어가 나오면 이건 한 덩어리가 될 수 있겠네요. 근데 제가 이렇게 찰흙 한 덩어리만 딱 갖다 놓고 이거 몇 덩어리야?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한 덩어리라고 대답할 거죠. 그쵸? 제가 왜 덩어리라고 설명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구라는 건요, 상당히 많은 선생님들이 뭐라고 가르치시냐면 두 단어 이상이 모여 있으면 그게 구다 이렇게 가르치시는데 저는 이 설명을 안 따라갈 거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설명을 안 가져갈 겁니다. 구라는 건 뭐라고? 덩어리라고. 여러 개가 뭉쳐서 한 개의 덩어리가 될 수도 있지만 그냥 한 개만 놓고 보더라도 덩어리잖아요.
오케이? 자, 이 한 개도 덩어리라고 볼 수 있고 이 두 개도 덩어리라고 볼 수 있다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크게 한 개를 묶었어요. 그러면 이 전체도 몇 덩어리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도 한 개 덩어리로 볼 수 있겠네. 오케이. 그러면 단어 한 개도 구를 이룰 수 있고요. 단어 두 개 이상도 지들끼리 구를 이룰 수 있는데 구와 구를 만나서도 뭐를 이룰 수 있다? 구를 이룰 수 있다고요. 이게 우리가 제일 먼저 아셔야 되는 거라고요. 모든 언어는요, 지들끼리 덩어리져서 같이 행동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라는 걸 배우는 거고, 구를 왜 배우는지는 뒤에서 다시 한번 더 짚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공부하려고 하는 건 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절은 구랑 어떤 차이점이 있길래 이름이 다를까요? 왜 쓰임이 다를까요? 절은요, 덩어리는 덩어리인데 그 덩어리 안에 뭐가 들어있을 거냐? 주어와 동사가 들어있을 겁니다. 다시 절이라고 하는 놈은 덩어리는 덩어리인데 뭐랑 뭐로 이루어진 덩어리다? 주어와 동사를 끼고 있는, 주어와 술어를 끼고 있는 것을 절이라고 부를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좀 재밌는 거 하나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자, 제가 아까 구의 종류를 말할 때 무슨 무슨 구 얘기했었죠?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이런 얘기 했었어요. 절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명사절, 부사절 이런 얘기 했었어요. 우리 명사나 형용사나 동사나 부사 이런 걸 가리켜서 뭐라고 불러요? 품사라고 불렀죠. 그런데 우리 품사는 뭐라 그랬어요? 같은 단어들끼리 뭉쳐놓은 거, 비슷한 단어들끼리 묶어놓은 걸 품사라고 한다 그랬죠. 그쵸? 비슷한 단어들끼리 뭉쳐놓은 거. 그런데 제가 단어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품사를 붙이고 있어요? 구와 절에도 붙이고 있잖아. 그쵸? 품사라고 하는 개념은 단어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도 적용되는 거다? 구라는 애한테도 적용되는 거고요. 절이라고 하는 애들한테도 적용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무슨 무슨 구가 있을 수 있겠어? 명사구, 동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우리 명동형부 4개 배웠잖아요. 그게 전부 다 구가 가능한 거라고요. 지들끼리 뭉친다면. 오케이? 그러면 절은 뭐뭐가 가능할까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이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동사절 빼고 다 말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품사까지 붙일 수 있다라는 것도 지금 짚어봤습니다. 그러면 품사가 붙을 수 있다라는 건 왜 중요한 걸까요? 왜 중요한 걸까? 자, 다시 한번 안 그려볼 수가 없겠죠? 우리가 항상 품사와 문장 성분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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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품사라고 하는 거는 비슷한 단어들의 묶음이라 그랬어. 그래서 이 비슷한 단어들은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랬죠. 특정 품사는 특정 문장 성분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계속 명, 동, 형, 부 써놓고 주, 동, 목, 보 써놓고 지들끼리 매칭을 시켜보라고 하는 거잖아요. 오케이. 명사는 어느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어느 어느 자리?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겠고요. 동사는 어느 자리? 동사 자리 들어갈 수 있겠고요. 형용사는 어느 자리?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겠고요. 마지막 부사는 아무데도 못 들어간다. 이거 했었죠? 그리고 저희가 형용사나 부사 같은 애들을 묶어서 뭐라고 부르는데? 이런 애들을 가리켜서 수식어다 라고 부르는데 수식어가 두 종류라는 건 지들끼리 서로 차이가 있더라. 형용사는 누굴 꾸며주는 애를 형용사로 부르더라? 대답해 보셔야 돼요. 명사를 꾸며주는 애를 형용사라고 부르더라. 부사는 어떤 걸 꾸며주면 부사라고 부르더라? 명사 빼고 다 꾸며주면 부사더라. 명사 빼고 다가 누군데? 우리 품사 몇 개밖에 안 배웠다고요? 4개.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배웠잖아요. 그럼 명사 빼고 다면 누구누구겠어? 여기 보이는 대로 동사, 형용사, 부사를 꾸며줄 수 있고요. 플러스로 문장 전체까지 꾸며줄 수가 있더라. 오케이. 말 빠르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제 강의를 지금 6강째죠. 차근차근 다 듣고 있으신 분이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되돌아와 봅시다. 품사라는 건 왜 중요하다 그랬어요? 품사가 왜 중요해? 품사를 알면 어떤 단어가 어떤 문장 성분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어떤 구가 무슨 품사 구인지를 알면 얘도 어디에 들어간다? 문장 성분 자리에 들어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이게 뭔 소리지? 뭔 소리지? 자, 예문 하나 들어볼게요. There is a beautiful girl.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자, 깨알같이 문법 포인트 하나만 짚어볼게요. There is, there are가 나오면 주어가 그 뒤에 나옵니다. There is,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웬만한 경우에 there를 거기에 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 의미도 없이 그냥 뭐뭐가 있다, 뭐뭐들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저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다 그랬어요? 선 따라가 보니까 주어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건 명사밖에 없죠. 그쵸? 그러면 there is a beautiful girl. 여기에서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틀려요? 주어 자리에 명사만 들어있어요? 아니죠. 아니죠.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주어 자리에 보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girl이라고 하는 명사도 있고요. beautiful, beautiful이라고 하는 형용사도 있고요. a라고 하는 관사도 있네요. 그쵸? 분명히 우리 계속 뭐라고 배웠어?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다. 명사밖에 없다라고 지금 몇 강째 계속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데 주어 자리에 누구누구 들어갔어요? 관사도 들어가고 형용사도 들어가고 명사도 들어갔잖아. 그쵸? 이게 틀린 거예요? 아니지. 우리가 공부를 어설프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문장 성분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요, 특정 품사를 가진 단어가 아니라요. 뭐가 들어가는 거다? 구가 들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단어는요, 절대로, 절대로 구를 이루지 않고서는 문장 성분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반드시 덩어리로서 들어가게 됩니다. 오케이? 선생님 아닌 것 같은데요? 저 이런 문장 본 적 있어요. He is sad. 이거 보세요, 보세요. He. 아, 이거 대명사, 명사잖아요. 한 단어. is. 아, 이거 비동사, 동사 한 단어잖아요. sad. 이거 형용사잖아요. 얘네 구를 이루고 있지 않은데 주어, 동사, 보어 자리에 각각 들어갔잖아요. 무슨 문장 성분 자리에 덩어리가 들어갑니까? 구가 들어갑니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까 한 단어짜리도 뭐를 이룰 수 있다? 구를 이룰 수 있다. 얘네는 한 단어가 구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의 구, 명사구, 동사구, 형용사구 이렇게 이루고 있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제가 구와 구가 만나서 더 큰 구를 만들 수 있다 그랬죠? is said를 묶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가 중요할까? 동사가 중요할까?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누구? 동사라 그랬죠? 동사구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런데 he is sad 이 덩어리 전체를 다 묶었어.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명사구예요, 동사구예요? 그런 거 아니죠. 그냥 문장이 되는 거죠. 문장 혹은 절이 되는 게 되겠죠. 왜? 이 안에 뭐랑 뭐가 다 들어있으니까. 주어와 동사가 다 들어있잖아요. 이해됩니까? 이해되세요? 자, 그럼 이것도 한번 다시 볼까요? A beautiful girl. 얘가 주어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 본능적으로 얘가 한 덩어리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덩어리는 무슨 구라고 불러야 될까요? 여기서 대빵이 누굴까? 명사가 중요해요? 형용사가 중요해요? 그치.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며 꾸밈을 받는 애가 대장 노릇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명사구가 되는 거죠. 이 덩어리 전체가 명사 취급을 받게 되니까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 우리 구와 절을 왜 배우는 거예요? 어떤 단어가 문장 속에서 기능하기 위해서는 단어 혼자서만 기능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반드시 구를 이뤄서 행동해야 된다. 근데 지 혼자서도 나오던데요? 그건 왜 그렇다? 왜 그렇다? 단어가 지 혼자서도 구를 이룰 수 있기 때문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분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There is a beautiful girl. 어? There is, is 동사 다음에 주어 나온다 그랬어. 바로 나온 얘가 주어겠네. 얘가 명사겠다. 이런 터무니없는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지금 문장이 되게 쉽고 짧으니까 이런 생각 안 할 것 같으시겠죠? 그런데 생각보다 덩어리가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자기 마음대로 덩어리를 해체시켜 버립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구와 절 왜 배운다? 구와 절이 품사를 가질 수 있다. 품사를 가질 수 있다는 건 얘네가 문장 성분으로서 기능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품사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건 얘네가 어느 역할을 할 수 있다? 문장 성분으로서 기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오늘 사실 포인트를 줘서 배우려고 하는 건 구가 아니라 뭐예요? 절이에요. 그럼 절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게 이번 시간을 조금 더 알차게 만드는 방법이 되겠죠. 자, 절이라고 하면요.
기본적으로는 선생님들이 문장과 똑같은 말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완전히 같은 말은 아니에요. 문장과 문장을 붙이는 건 불가능하고요. 절과 절을 붙이는 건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둘의 차이점을 설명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둘이 똑같다고 말할게요. 오케이? 하나가 완성되어서 점이 찍혀 있으면 문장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는데 저는 조금 섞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요. 말이 끊임없이 길어질 때가 있어요. 나는 밥을 먹었고 그런데 쟤는 밥을 안 먹었고 그런데 나는 졸린데 쟤는 아직 안 졸립다 그러고 말이 계속 길어질 수가 있겠죠. 그쵸? 문장, 절이라고 하는 게 지 혼자서도 사용이 될 수 있지만 옆에 절이 더 붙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고, 는데, 고, 우리나라 말에서 뭐뭐 하고, 뭐뭐인데 이런 말을 계속 붙이면 문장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포인트를 줘서 배워야 되는 건 뭐냐? 이 플러스를 어떻게 시키냐는 거예요. 오케이? 절과 절은, 문장과 문장은 서로 뭔가 독립적인 친구처럼 보이는데 얘네를 붙여놓으려면 강력한 접착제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 접착제 이름이 뭐가 되냐면요. 바로 접속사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다시 절과 절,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려면 뭐가 붙어줘야 된다고? 아주 강력한 접착제인 접속사라는 게 필요하다고요. 접속사는 약자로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러면 접속사를요, 제가 크게 두 종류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떻게 나눌 거냐? 첫 번째, 등위 접속사라는 게 있어요. 등위 접속사. 자, 등위 접속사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종속 접속사라는 애랑 같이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종속 접속사. 자, 등위 접속사랑 종속 접속사는요, 이름에서부터 차이가 나요. 등위라 그랬어. 그럼 무슨 뜻이에요? 같은 위치, 같은 층 위에 놓인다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의 큰 문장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절과 절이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똑같은 층 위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게 등위 접속사예요. 당연히 문장을 연결하는 거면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종속 접속사는요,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하게 되느냐? 자, 문장, 주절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인이 되는 절. 그러면은 얘 문장 안에 주어도 있을 것이고 술어 동사도 있게 되겠네요. 주부라고 쓸게요.
주부도 있고 술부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술부에는 뭐랑 뭐가 있어요? 술부에는 일단 술부에서 가장 중요한 거 술어 동사가 있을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동사는 뒤에 뭘 가지고 올 수 있어요? 보통 목적어라는 애를 가지고 올 수 있잖아. 근데 이 목적어 자리에 절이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절? 명사절이 들어가겠지. 왜? 목적어 자리엔 명사밖에 못 들어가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제가 약간 위계질서가 보이게 층위 지도로 그렸죠. 이런 식으로 문장과 문장 사이에 서로 완벽하게 대등한 관계를 이루고 있어. 그러면 등위 접속사를 사용해서 이었다고 하고, 특정 문장을 다른 문장 속에 집어넣은, 종속시켜버린 꼴, 이런 것들을 만드는 접속사를 종속 접속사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문장 안에는요, 문장 안에는 주어 자리, 동사 자리, 목적어 자리 이렇게 자리가 정해져 있었다 그랬죠. 한 문장을 다른 문장 속에 집어넣으려면 자리, 정해진 자리 안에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잖아. 문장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빼곡하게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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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절 하나를 이 문장 속에 집어넣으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특정 자리에 박아 넣어야 되잖아. 그쵸? 그런데 이런 특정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종류를 우린 뭐라고 불러요? 품사라고 불렀네. 그러니까 종속절들은 필연적으로 뭘 가질 수밖에 없어요? 품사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종속 접속사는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품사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품사와 어떤 품사? 명사와 부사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종속 접속사라고 하는 애들은 문장 전체를 일개 명사로 만들어버리거나 문장 전체를 일개 부사로 만들어버린다고요. 그럼 등위 접속사는 서로 대등하게 연결한다면서, 그러면 특정 문장 속에 집어넣는 게 아니죠. 특정 문장의 자리에 들어갈 필요가 없죠. 그러면 등위 접속사로 연결했을 때는 품사를 언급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냥 나열을 하는 거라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등위 접속사가 조금 더 쉬우니까 등위 접속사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등위 접속사의 종류는 우리가 흔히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따라 적어보세요. Fan boys.
다시 뭐라고? fanboys라고 외우시는 겁니다. 자, 각각 한번 써보면 for, and, nor, but, or, yet, so. 이렇게 이렇게 생긴 몇 개야? 일곱 가지의 단어들이 바로 등위 접속사로서 기능하는 친구들입니다. 아시겠죠? 이 종류만 외우시면 되겠고요. 우리 앞으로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문장, 아이고, 문장 이렇게 써놓고 옆에다가 and를 쓰든 for를 쓰든 but을 쓰든 뒤에 문장 하나를 더 덧붙이게 되면 그냥 연결이 되는 꼬라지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문장과 문장을 그냥 떨어뜨려서 쏴도 되는데 굳이 왜 등위 접속사를 써서 두 문장을 붙여놨을까? 왜 붙여놨을까? 등위 접속사마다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두 문장 사이의 관계를 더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접속사를 붙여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생소한 애들만 먼저 뜻을 좀 알려드리면 for 그러면 왜냐하면 이런 뜻이고요. 아, 문장 for 문장 이렇게 나오면 문장이다. 왜냐하면 이거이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and는 기본적으로 그리고란 뜻이고요. 뜻 다양합니다. nor는 지금 뜻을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but은 하지만, 그러나 이런 의미고 or는 또는이라는 의미죠. yet은 그러나라는 의미고요. so는 그래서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왜냐하면, 하지만, 그래서 이런 의미 관계를 밝혀주기 위해서 두 문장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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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속사로 붙여서 쓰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등위 접속사도 끝냈습니다. 그럼 이제 종속 접속사로 들어갈 건데요. 종속 접속사는 크게 몇 가지로 나뉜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나뉜다. 앞으로 그냥 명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이렇게도 부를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문장 안에 들어있는 문장이라고 해서 이런 종속 접속사가 만드는 문장을 뭐라고 불렀어요? 종속절이라고 불렀죠. 그러면 명사절로 쓰이든 부사절로 쓰이든 얘네 둘 다 뭐예요? 종속절인 거예요. 어디에? 종속돼 있는, 꼬봉이 되어 있는 문장이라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있는 문장은 뭐라고 부른다고? 주절, 주인이 되는 문장이라고 부른다고요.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명사절을 만들어내는 접속사의 종류에는 뭐가 있느냐? 크게 또 두 가지 종류로 나누겠습니다. 뭔가 명확하고 단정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 that이 있고요. 우린 주로 이 that을 공부하게 될 겁니다. 아마 우리가 영어 공부하면서 제일 많이 만나게 되는 단어 중 하나가 that이 될 거예요. 그리고 뭔가 불확실하고 의문스러운 의미를 나타내는 애들로 whether, if 이 두 단어를 공부하게 될 거예요. that은요, 문장 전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whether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딱 봐도 불확실하고 의문스러워 보이죠. 딱 봐도 뭐만 것 단칼에 딱 잘라버리는 단호박 같은 의미를 주죠. 그래서 이렇게 나뉘게 된다. 그리고 수능에선 잘 나오지 않지만 토익과 중학교 내신시험에서는 이 둘을 비교하는 것도 꽤나 자주 나오는 편이다. 토익과 중앙문법에서는 꽤 자주 나온다. 수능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 편이다. 됐죠? 자, 그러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요, 종류가 너무 많아요. 제가 왜 명사절부터 설명했고 왜 등위 접속사부터 설명했겠어요? 부사절을 만드는 애들은 너무 많으니까 이 몇 개 안 되는 애들만 먼저 공부해 놓게 되면 나머진 다 부사절을 만드는 접속사가 되겠죠. 그래서 몇 가지만 적어보면 when이라던가 as라던가 if라던가 although라던가 as if라던가 등등등등등등 이런 애들이 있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몇 가지만 뜻을 적어보면 when은 뭐뭐 할 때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If는 만약 뭐뭐라면 이런 뜻이 되겠고요. Although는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 되겠고요. As if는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as는 뜻을 말씀 안 드렸죠. As는 거의 모든 뜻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되게 짬뽕 같은 접속사예요. 그래서 얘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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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쳐보셔야 돼요? 사전에 한번 검색하셔서 외우라는 거 아니고요. 사전에 나와 있는 as의 뜻들을 눈으로 한번 슥 훑어봐 보세요. 그렇게만 공부하더라도 충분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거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는 건 뭐다? 구와 절. 그 중에서도 뭐다? 절이다. 근데 절, 구 이런 거 왜 배운다? 구와 절 둘 다 품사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품사를 가진다는 거 무슨 뜻이다? 특정 문장 성분으로서 기능할 수가 있다는 뜻이다 라는 거였어요. 오케이. 그리고 문장 성분을 차지할 수 있는 건 개별 단어가 아니라 반드시 뭐만 문장 성분을 차지할 수 있다? 구만 차지할 수 있더라.
근데 구는 한 단어도 구가 될 수가 있고 두 단어도 구가 될 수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울 거니까 절이 우리를 성가시게 하는 요소가 있어. 그게 뭐예요? 절이 하나만 쓰이는 게 아니라 두 개 이상의 절이 붙어서 사용될 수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절을 어떻게 붙이는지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될 텐데 그 방법이 뭐다? 접속사를 붙이는 것이다. 근데 접속사의 종류는 크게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 등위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가 있더라. 등위 접속사는 fanboys로 외우시면 되겠고 종속 접속사는 어떤 품사를 만들어내는지를 중심으로 한 번 더 나누게 될 텐데 명사절과 부사절을 만들 수 있겠더라 라는 겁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문법 1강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법 1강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2강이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2강에서는 조금 더 짧은 시간 동안 그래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렇게 품사를 가지고 쓰일 수 있는 애들이 또 뭐가 있는지를 쫙 한번 정리해 볼 거예요. 그러고 나서 문장 해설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번 강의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